말하고. 내 친구한테 존나 그래. 붙인데.
땡겨 땡겨.
Good.
야. 같이. 라인 넘어와주지 마시고. 나가야 돼. 하면 나가면 나가야 돼.
너무 늦게 본다. 저 신발 너무 여기 있어갖고. 네, 여섯 찍어야겠다.
해, 해. 하세요.
지연.
어.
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우리 볼이잖아.
우리 볼.
발. 야, 이거를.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진이 벌려야지.
저 거기.
우리세요.
야, 야.
그렇지. 그렇지.
각 구장 32강은 사진 촬영한 뒤에 동시 진행하겠습니다. 32강은 사진 촬영한 뒤에 동시 진행하겠습니다.
그렇지.
3분 지났어. 3분. 3분.
어떻게 맞아야 된다.
근데 방금 내 소름 돋았다.
와.
와, 그래도 한 살 더 해주네. 한 살 더 안 해주는데.
하나, 둘.
2번 구장 대전 노어 FS, 블랙 FS. 3구장 진주 로버 경기장 진입 후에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기 집중하자, 경기 집중.
4구장 광 A FSB 3번 구장입니다. 5번 구장 북커 FIFS 5번 구장 앞에 준비해주세요.
야, 가까 하던 거.
와, 아까 그 탈락한 거야, 이거? 그니까.
빨리 자기가 찾아.
32강 진출팀 다시 한번 방송드리겠습니다. 1조 1위 골드 찐노, 2조 1위 포항 보이 FSB, 3조 1위 천안 A, 4조 1위 포항 보이 FS A, 5조 1위 수원 세일러문 FS, 6조 1위 연천 마스터풋볼 A, 7조 1위 대구 도깨비 FS, 8조 1위 연천 마스터풋볼 B.
이거 준다.
2위
집중.
1조 2위 대구 무복가국가, 3조 2위 천안 FS, 4조 2위 진주 우석 FS B, 5조 2위 구미 VIP
지현이 형.
지금 5분 지났다.
FS, 6조 2위 대전 울코 B, 7조 2위 수원 BPFS A, 8조 2위 대전 나와팀입니다.
6분 지났어, 6분!
우와, 우와. 알려드리겠습니다.
6분 지났어.
나이스. 뒤에 있다, 뒤에 왜 있다, 그렇지.
선수 여러분들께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쓰레기 봉투가 있습니다. 쓰레기들은 봉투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만 도와주시면 저희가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조금만 협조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주자. 해봐. 그렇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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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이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7분 지났어, 7분. 7분 지났어. 괜찮아.
메타 잡아, 메타 잡아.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터치, 터치.
조금만 가.
괜찮아, 괜찮아. 빨리 체력 올려, 다시 빨리 교체해요.
아, 하나.
미리 와, 미리, 미리.
8분 지났어.
그렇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롯데, 롯데.
그렇지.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9분 지났어, 9분.
민아, 다음. 뛰어, 뛰어줘, 뛰어줘.
그렇지.
반대, 반대 보고. 팔아, 팔아, 팔아.
그래.
가야 돼, 가야 돼. 괜찮아, 웅아, 괜찮아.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가줘야 돼, 좀 가줘야 돼. 힘들어도 가줘야 된다.
10분 지났다, 10분, 10분.
머리. 우리 거, 우리 거. 에이, 레퍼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미, 오미. 오미.
아, 뭐, 잠깐만. 10분 지났어, 10분.
Nice. Goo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11분 지났어, 11분, 11분 지났어.
Good, good. 괜찮아. 11분? 가자, 같이 가죠. 빡세게 뛰자, 빡세게 뛰자. 좋아!
나이스!
빨리, 빨리!
나이스.
가자! 가자, 4-3!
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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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이.
그렇지! 그렇지!
가자! 11분, 11분.
수비 신경 써줘.
수비만, 수비만.
아, nice, nice.
좀 좀 잡아줘.
민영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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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12분, 12분 지났어. 12분 다 됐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먹으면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돼. 한 명만 안 먹으면 돼.
하나. 12분. 3분, 3분.
구장 차나나나 유니온 FS 3번 구장에서 진행하겠습니다.
3개 남았어, 3개.
차나나나 F
기현이 끝까지 뛰어.
끝까지 가! 가, 가.
한 번에.
가야 된다. 주면 가.
괜찮아. 이대로 수비해, 이대로 수비해. 괜찮아, 집중하면 돼. 그래, 됐다.
가세요. 가, 가, 가.
차분히, 차분히. 됐다, 됐다. Go, go.
기영군.
그건 네 거야, 씨. 뭐. 빨리, 빨리, 빨리. 서자, 서자, 서자. 빨리, 준비, 아, 오른쪽, 오른쪽.
두 개, 두 개.
김치 준비해, 김치 준비해. 됐다, 됐다. 그래. 저기 어려워.
도움이 좀 삼아주세요.
힘 없다.
괜찮, 괜찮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준현아, 준현아 위에서.
됐어, 됐어, 됐어. 다시, 다시.
아, 자리 맞다, 자리 보였다. 웅아, 그 사이드.
우리 가.
아, good!
병수야, 병수야, 병수야.
하나, 하나!
뒤에 가는 거 항상 계속 이제 그렇지.
다시. 천천히 해, 천천히.
하나다, 하나다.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아, 일로, 일로. 뒤에 일로.
진짜 하나 남았어, 하나 수비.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Good!
가세요, 가세요.
그래. 에헤이. Nice.
Nice!
아, 익주 nice. 나가, 빨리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현욱이 나가, 현욱이 나가. 뒤에 나가, 뒤에 나가.
Go, go, go. 진영아. 30초. 하나다, 하나!
뒤로 더, 뒤로 더. 가야 돼. 5번.
가야 돼. 더 나가야 돼, 더 나가야 돼.
현욱이 go.
현일 빡세게 체력 다 써.
갔다. 가, 병수야, 병수야.
가, 그냥 가, 그냥 가.
한 발 더, 한 발 더.
가라니까.
됐어, 됐어. 한 발씩만. 현일 달달만.
가, 병선 가. 병선 가.
끝났어, 끝났어. 마지막이야. 나가면 끝나는 거야.
아.
돌고, 돌고.
교체봐, 교체봐.
다시 이리 good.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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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야야, 병수.
병수야, 병수야.
병수 걸으면 안 돼, 걸으면 안 돼.
현욱이 거, 현욱이 거.
현욱이, 현욱이 그거 막어. 오른발.
됐다, 됐다, 현욱이 거, 현욱이 거.
됐다.
이쪽 왜 나가?
어? 아, 입준아 왜 나온대?
다음 병수. 아, 시간 많아. 1, 2분 더 줄 거야. 아마 더 줄 거야.
끝났어, 끝났다.
주고 가봐, 주고 가. 그렇지.
잡아라. 아.
붙인다!
머리.
붙이는 거.
야. 현우 거, 현우 거.
시간 다 됐어요, 시간. 지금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야, 머리 7분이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